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티비입니다. 어, 저 교계 소식으로 이번에 WEA 어, 총회를 한국에서 더블유씨씨 다음으로 가장 세계적으로 큰 이제 기독교 단체죠. 이번에 이제 구월 달에 우리 한국에서 이 총회를 개최하겠다. 조직위원장으로 어, 이영훈 목사와 오정현 목사 공동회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 개최에 큰 이제 난관에 봉착을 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에, 이 조사위원회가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굿 샤나, 굿 샤나 WEA 의장의 이단성 논란, 신학적이고 또 여러 가지 실천적 신학, 역사적 관점에서, 어, 더블유이에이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난달에도, 어, 반대 포럼을 했는데요. 그리고 그 한, 한기총을 중심으로 저 그 광신대, 광신대와 합동 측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제기를 해왔던, 어, 가운데 이번에 이제 WEA 서울총회 반대 기자회견을 십칠일 날 한기총 세미나실에서, 어, 마침내 이걸 또 발표를 어제 하고, 어, 이제 많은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정리해서 드리겠는데요. 자, 이번에 이제 지난달에도 반대 포럼이 되었고, 이번에는, 어, 이 총장을, 한기총의 그 총장, 어, 총장과 교수들을 짐바브웨에, 어, 베브에 보내가지고, 어, 그것에 근거를 해서, 어, 조사하고 나서 이제 발표를 한 것입니다. 아프리카 짐바브웨의 굿윌 샤나 목사, 이제 회장인데 신학적 검증 조사를 실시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 어떤 내용인지, 어, 우선, 에, 이제 자유일보에서 이제 기사화를 만드는 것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에, WEA 의장의 이단, 굿 샤나 의장이죠. 이단성 논란 한국교회는 경계해야 된다. 이 마땅히 경계할 수밖에 없는 많은 문제점을 알고, 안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이제 그 한기총의 세미나실인데요. 자, 여기에서 기자회견에 굿윌 샤나 의장과 관련된 신사도 운동, 신사도 운동. 요즘 우리 한참 이게 문제가 많이 되었죠. 신사도 운동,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신비, 또, 어, 이제 지금도 사도가 있다 해가지고 이상한, 어, 뭐, 어, 현상들을 많이 주장을 하고, 그리고 종교다원주의, 예, 더블유씨씨와 같은 종교다원주의 및 비성경적 사도 주-, 주장, 신학 교육의 부재 등 이 아프리카 짐바브웨의, 에, 의장인데 그런 그 어떤, 어, 이 혼합주의적인 요소가 많이 있다. 자, 이렇게 김, 어, 이, 이, 이제, 어, 여기 고경환 이제, 에, 한기총 회장입니다. 이 먼저 발언하기를 어, 환영사를 하면서 더블유이에이는 신학적 정체성이 불분명하며 오는 시월달, 오는 시월 예정된 서울총회를 그대로 허용할 것 경우에 한국 교회에 큰 혼란과 고통을 초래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그동안의 부정적 시각을 갖고 어, 있다면서 어, 이 더블유이에이의 교류는 한국 교회의 정체성을 훼손할 수가 있다. 이렇게 에, 한기총에서 가장 앞장서서 자, 이 일을 이렇게 제기하죠. 이 한교총, 한교총은 별로 이렇게 말을 안 하는데 한기총이 오히려 더 적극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또 강신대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교수들과 자, 이렇게 해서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우리 정체성을 지켜야 된다. 파악을. 그래서 거기에 갔다 온 김정환 사무총장은요, 어, 조사를 하고 와서 이런 말을 스스로 사도라고 부르며 또 자칭 사도운동의, 사도운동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성경적 사도 이해와 전혀 무관하다. 이 사도, 주, 사도를 지금도 있다 주장하는 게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아프리카 문화일, 자, 요게 이제 아프리카 문화일 뿐 신사도 운동과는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지만은, 어, 조사 결과, 현지 가서 조사한 결과 실제로 신학적 검증도 없이 교회를 개척한 자가 스스로 사도라고 칭하고 있다는 겁니다. 활동하는 사례가, 를 목격했고, 한국 기독교의 미래를 위해 잘못을 묵과할 수 없다면서 지금이라도 예, 이렇게 서울총회 유치를 철회해야 된다. 어, 말하면서요. 구딜 샤나 목사, 이 회장요, 구딜 샤나 목사는 짐바브웨, 짐바브웨 출신인데, 여기에 이제 이게 혼합주의를 잘 대변하는 내용입니다. 어, 이제 뭐 생명의 말씀 국제사역이라 창립자고 담임 목사인데, 아프리카 복음주의 연맹에, 이 아프리카도 기독교 신자가 많죠. 복음주의 연맹, 연맹과 어, 아, 회장으로 재직 중인데, 이십 년간 어, 짐바브웨 복음주의 또 의회 어, 회장까지 직책을 맡아왔는데, 담임 목사 외에 자신을, 그러니까 이런 이제 여러 교단 활동을 하다 보니 담임 목사 외에 비숍 주교라고도 하고, 자, 이게 좀 천주교적인 것이죠. 또 감리교도 쓰기는 합니다. 비숍, 또 apostle, 사도라고 호칭을 하고 있는데요. 명예신학 박사학위 외에 이게 정상적인 정규 신학교 교육이나 안수를 받지 않았다는 점도 지적됐다는 겁니다. 이게 뭐 굉장한 그 좀 아프리카 지역은 좀 이런 것에 취약한 게 많아요. 무엇보다도 한국 교회 주요 교단들이 신사도 운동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하니까 신사도적인 뭐 좀 신비주의적인 그런 걸 하니까 교회가 부흥 커졌는지 모르지만은, 어, 이런 것이 한국 교회에서는 굉장히 그 금기시하지요. 참여 금지를 결의하며 이단으로 규정해 왔는데 이런 점에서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진다. 자, 이렇게 사무총장, 어, 김, 어, 삼, 김정환 목사, 예, 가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clears throat> 거기 이제 강신대 이호욱 교수도 갓, 어, 갓 조사하고 왔어요. 구딜 샤나, 어, 얘는 이런 그 뭐, 어, 짐바브웨 기독교 단체 회의 의장도 역임을 하고 또 복음주의 협의회도 또 가톨릭 주교 회의 또 뭐 짐바브웨 교회 회의, 어, 뭐 이래 시온 사도 교회 발전 협의회 연합 단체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clears throat> 짐바브웨 사도교회 발전연합회의 연합단체라는 겁니다. 여러 단체가 연합단체인데 사도교회 연합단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속에 가톨릭 이제 단체고 독립사도교회라고 하는 단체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면 구약만 인정하고 신약을 인정하지 않는 이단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단체들이. 그러니 김 교수는 복음주의 입장에서 그거는 사, 신사도 운동을 하는 이단이면서 동시에 독립사도교회 조직적 제도에서 다른 이단과 동행을 지금 동행했다. 이렇게까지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더블유이에이 의장으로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단절하거나 비판한 적도 없고 성경적 복음주의 목회자도 신학자도 아니다. 신사도 운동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구딜 샤니가, 샤나가 더블유이에이를 대표하고 있는 현 상황, 이게 더블유이에이 자체의 신학적 혼란과 방, 어, 방으로 보여준다. 자, 이렇게, 예, 그 다음 샤니가 어떻게 의장이 되었는가 하는 것도 의문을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 구딜 샤니 의장이, 에, 이, 어, 이 의장이 되는데도 어, 이 의문이, 에, 토마스 그 시르마어 사무총장이 이제 실권을 다 그 잡고 있을 때 시르마어 후임으로 문제들 이런저런 말을 하니까 뭐 이제 가톨릭과 너무도 많이 그런 문제가 있고, 어, 더블유이에이, 아, 더블유씨씨와 이런 그 이런 이제 혼합 문제 여러 가지 하니까 우리 한국과 이제 이렇게 총회를 한다 말이 많으니까 아마 꼬리 자르기로 사임을 그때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사무총장직을 시르마, 시르마가 사임을 하니까 이 뒤에 존 로냉이라는 인물과 함께 이 이제 구딜 샤나를 의장으로 어, 앉혔다. 어, 의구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가 이 다가 어, 이제 곧 어, 두 달 후에 다가오는데요. 더 이상 침묵하거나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요. WEA 교류가 지속될 경우에 신사도 운동을 비롯한 비복음적인 영향이 한국교회에 치명적일 수 있다. 이렇게 에, 지금 에, 김호욱 강신대 교수는요, 이 조사하고 온 교수는 그동안의 합동, 예장 합동측 교단에서도 WEA 반대를 어, 이거 결정하기 전에도, 아, 이게 몇 년 전에도 이런 것이 불거졌는데 합동 측에서는 이거를 어, 찬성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뭐 더 보류를 한다 이렇게 했는데요. 굿일 샤나 목, 이 합동 측에서도 예, 헌의하는 청원이 벌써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굿일 샤나 이 목사에 대한 이단성 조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이번에 이십오 년 어, 이 서울총회 반대연합회 회의를 거쳐서 총회 이단 대책위원회에 건의하겠다. 총회 대, 이단 대책위원회에 건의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 더 보면은요, 이런 것도 우리가, 자, 이게 이제는, 어, 이렇게 하기가 뭐, 어, 어, 이제 한기총뿐만 아니라 합동 측에서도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신학교에서도, 자, 크로스 뉴스에서는 그러므로 굿일 샤나는 신사도 운동을 하는 이단이면서 동시에 독립사도교회 조직적 제도로 협력해가지고, 어, 이단들, 또 다른 이단들과 동행을 하고, 에, 이렇게 단, 어, 이, 에, 굿일 샤나가 이 공개적으로 단절하거나 비판한 적도 없다. 이렇게, 에, 이, 이렇게 복음적, 복음주의적 목회자도 신학자도 아니다. 자, 그 안수 또 신학 공부했던 거, 자, 이런 것들을, 에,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가 정통적으로 잘 지켜왔던 이런 그, 것들이 더블유씨씨와 WEA, 더블유이에이는 또 뭐냐 하고 아주 성도들이, 에, 머리 복잡하게 되는데, 자, 이 거기다가 또 합동측 대표적인, 어, 인물 오정현 목사와, 어, 또 세계적인 뭐 이 큰 교회라고 하는 이영훈 목사까지 공동의장을 맡아서 이렇게 하니까, 자, 이것을, 어, 더 좀 명확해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